In case I need it when I'm older. Now this mountain I must climb feels like the world upon my shoulder. But through the clouds I see love shine. It keeps me warm as life grows colder.
골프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지만 어떤 엠비티아이 유형인지에 대해 설명해 줄 순 없어. 대신에 저랑 이야기 조금 해볼래? 결정이 완전 다 됐으면 골프의 유래부터 현재까지의 역사와 골프가 우리 삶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얘기해볼게. 그 다음에 골프로 인해 발생하는 문화적, 경제적 영향도 함께 살펴보자. 함께 재밌는 이야기들을 나눠보면 어때? 골프의 역사는 아주 흥미로워. 예를 들면 십오 세기 스코틀랜드에서 시작되었고 호주, 영국, 미국 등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인기를 얻었어. 현재는 캐디에게 클럽을 들고 다니고 토너먼트를 개최하는 등 고급스러운 스포츠로 자리매김했지. 그리고 골프는 굉장히 사교적이고 경쟁적인 면도 있어. 우리의 삶에 골프가 끼치는 영향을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관계를 형성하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비즈니스 기회를 찾기도 해. 아, 그리고 많은 골프 관련 산업들이 생겨나면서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꽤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골프를 통해 사람을 판단하기는 위험해. 골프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개인의 취향일 뿐이니까 말이야.